안녕하세요. 정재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거창하게 무슨 로봇 AI 시대 <laughs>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뭐 저도 좋은 답이 없고요. 다만 제가 여러분 나이 정도 됐을 때 애가 처음 태어나서 처음 한 5살 때까지 애를 일단은 생존을 시키느라 너무 힘들고, 네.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될지 지금 사람들은 너무 막막한 이야기들만 하고 있어서, 예, 그런 부모님들이 고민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그 길을 한 10년 정도 먼저 <laughs> 지나간 사람으로서, 예, 뭐 이런 거 우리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예, 정도로 이야기를 드리고, 그 내밀한 고민들을 좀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이야기 안에서 여러분 스스로 통찰을 만들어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의적이거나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온다거나 이런 일들은 그런 일로는 처음 해보는 일, 이런 일들은 아랫단의 욕망을 건드려준다고 해서 퍼포먼스가 좋아지는 게 아니고, 이거는 과정이 즐겁고, 예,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뜻이 잘 맞고 자기가 스스로 뭔가를 결정하고, 예, 그리고 그 결과가 세상을 바꾸거나 나한테 되게 의미가 있거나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거나 이런 일일 때 그 일에 몰입해서 퍼포먼스가 현저히 좋아진다는 거예요. 네. 애가 그냥 재밌어서 어떤 일을 해야 퍼포먼스가 좋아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해야 될 일은 어렸을 때 아이들이 너무 엄마 나 그거 하면 뭐 해줄 건데? 라는 질문을 하지 않는 아이로 키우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 아이가 어릴 때부터 그거 하면은 내가 뭘 받는구나, 이렇게 리워드 센시티브한 방식으로 내가 뭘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면 그 아이는 윗단의 욕망을 추구하지도 않을 뿐더러, 예, 그래서 발견적 업무를 시도할 마음이 없어요. 왜냐? 그럼 굉장히 비효율적인 일이거든요. 예. 내가 고시를 공부해서 의학 전문대학원을 준비해서, 예, 뭐 공무원 시험을 봐서 시험에 합격하면 결과가 보장되는, 예, 눈에 상황이 보이잖아요. 내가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했던 공부의 전략을 가지고 대학에 와서도 그 일을 계속하면, 예, 이만한 책을 외우고 굉장히 많은 문제를 풀고 해서 점수를 잘 받으면 내가 어느 정도의 사회적 지위와 월급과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게 보이면 그걸 시도하는 사람이 되는 거는 아랫단의 욕망을 건드리는 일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을 키우려고 한다면, 예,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너 100점 맞으면 뭐 해줄게. 예. 그럼 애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거에 센서티브해지는 아이로 성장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더 이상 그런 방식이 그 아이의 미래에 유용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그런 일들은 로봇과 AI가 우리보다 더 잘하게 되는 세상이 올 거기 때문에. 그러면 아이가 리워드에 민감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과정을 즐기는 아이로, 예, 호기심을 어떻게 하면 유지하게 할까. 예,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플러스, 그래서 이제 이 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똑같은 행위도 놀이라고 생각하면은 퍼포먼스가 훨씬 좋아지고, 예, 즐기면서 하게 되는데, 일이라고 생각하면 퍼포먼스도 떨어지고 재미도 없는 거. 예, 이게 이제 톰 소여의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발적으로 뭔가를 내가 하겠다고 해서 할 때 퍼포먼스 훨씬 좋고, 사람들은 그게 설령 힘들더라도 그 일을 기꺼이 한다는 거예요. 논다는 것이 굉장히 창의적인 활동이어서 지능이 높은 동물일수록 노는 시간들이 점점 길어져 왔어요. 네, 인간이 가장 길고요. 근데 이제 놀이를 통해서 창의성을 증진하는 교육 프로그램들이 미국에서나 유럽에서 되게 많이 나왔죠. 근데 왜 그러냐? 놀이라는 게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시하고, 예, 남하고 비교를 굳이 할 필요 없고, 내가 쟤보다 더 잘 놀아야지, 그럴 필요 없잖아요. 예. 같이 놀아도 재밌고 혼자 놀아도 재밌고, 예. 그리고 의외의 결과들이 항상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이 놀이가 창의성을 증진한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애가 놀 때 불안해하지 마시고, 애가 놀 때 관찰하시고, 아, 우리 애는 저렇게 놀 때 행복한 애구나. 아, 그러면 저렇게 놀게 하려면 앞으로 어떻게 해줘야 될까? 애가 너무 혼자 노네. 애들 같이 노는 게 재미없는 애네. 같이 노는 즐거움을 어떻게 줄까? 예, 그런 이제 고민들을 해보시면 되게 좋죠. 중고등학교 때까지 결국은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대면해야 될 가장 중요한 능력, 인생 학교에서 가르쳐야 될 제일 중요한 능력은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거를 깨닫고, 예, 불확실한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스스로 탐색해 가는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예. 얼마나 많은 방법을 머릿속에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방법을 모를 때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그 사람의 지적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능력을 키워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 능력은 어떻게 키우는 거냐? 세상이 unpredictable 하다는 걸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걸로 놀라거나 불안해하거나 애가 그 사고가 굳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세상은 unpredictable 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 되게 흥미롭게 이 문제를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가능성들이 있고 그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을지를 시도해보는 그 과정을 즐기는 사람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까 고민하시는 그 어떤 것도 대부분 다 훈수를 굉장히 잘 두는 부모 세대인데 우리가. 근데 여러분들이 모두 다 훈수를 무슨 기준으로 두느냐? 여러분들이 그동안 살아온 방식으로 훈수를 두거든요. 이렇게 해야 사회적으로 성공해. 이렇게 해야 좋은 대학 갈 수 있어. 근데 그게 이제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시대로 가고 빨리빨리 가고 있는데 부모는 그 어느 때보다도 훈수를 많이 두고 싶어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훈수를 두든 여러분 다음 세대, 여러분의 자식들이 세상에 나갈 때가 되면 그건 통하지 않는 훈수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떠한 미래가 펼쳐져도 거기에 잘 대응하는 애로 키워야지 미래가 어떻게 바뀔 거기 때문에 애를 어떻게 바꿔줘야 됩니까?로 질문을 환원해서는 안 된다. 예. 우리 애가 어떠한 상황이 돼도 스스로 책을 열심히 잘 읽고 즐겨서 스스로 답을 잘 찾아내는 애. 어렸을 때 실수를 되게 많이 해서 어른이 돼서는 실수를 덜 하는 애. 예. 실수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애. 예. 그런 애로 성장시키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로봇 AI 시대에 우리 애를 이렇게 키워야 되겠어 라는 답을 얻지는 못하셨겠지만, 네. 아, 이게 어떤 방식의 질문을 내가 던져야 되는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아이디어를 얻어 가셨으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모두 제각각의 모습으로 우리 사회의 다양한 방식으로 기여하고 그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로 우리 사회가 나아가고, 그 다양성 안에서 창의성이 길러지고 그 창의성이 인공지능이나 로봇으로는 대체가 쉽지 않은 그런 시대에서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어른들로 아이들을 성장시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